개발렸는데.
쪼, 쪼낭님 마스터잖아요.
맞아요.
바닥임.
어, 자리야. 까비.
어, 그, 그, 그 뭐라 뭐라 내 어디 못 잡아요.
놀았어요?
뭐야, 포탑을 여기서 깔아, 왜.
잡았다고?
톨비 컷.
어, 나이스.
정커 컷.
나이스.
어, 나이스.
거점 거점 오케이 먹었고.
아, 야타, 아.
이거 라- 이거 라인이 자리 잘 잡아서 그래요.
맞아요.
나이스.
아, 맞아요, 맞아요.
나이스.
맞아요. 완전 짱이다.
이게 정답이에요.
어, 영혼 없고요.
기분이 좀 나쁠라고 그러네.
영혼 없고요.
죄송해요.
어어어, 야야야야.
나왔어요.
야, 이거 잡, 이거, 이거 잡아, 이거, 자, 이거, 이거. 아, 저 개피였는데. 아니, 토르를 잡기가 어렵네.
알가?
나이스.
어, 무리 안 할게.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예요?
어, 방, 방, 방벽이 없어.
뒤에 톨비. 톨비 잡으러 가자.
약간
톨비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어, 없어졌는데.
너무 우리
오른쪽.
어, 뭐야.
어.
와, 대머리 세 명.
두 명이에요.
아니 나는 죽을 수밖에 없어.
어, 나 아닌데. 나 타이 안 죽었는데.
그 사실 리퍼랑 저거라서 부술 수가 없어.
아니 나, 나 부술랑 부술데 아 화강이 없어.
대, 대머리는 안 돼.
톨비원.
톨비! 컷, 컷, 컷.
뒤에 아나 없는 거 아는 거죠?
나이스. 아돈빵 아돈? 뭐야?
잠깐 잠깐. 이거 지금 뭐야 어떻게?
오, 자리야 놓고 가요? 어, 자리야 나한테 오는데 이거?
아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거점 먹어 솔저 거점 먹어 솔저 거점 먹어.
야타컷.
버리자.
정크 개피.
뒤에 자리야 살아나요?
나이스.
나이스. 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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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이 층 이 층에 털이요?
이 층. 이 층 토르. 뒤에, 뒤에 자리야. 어, 큰일 났다.
톨비 컷.
아 나 힐 밴이다. 아씨. 어, 뭐야. 어, 거점 안 주려고 그러거든 지금.
아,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요. 어, 나이스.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줘.
자리아원. 나이스. 아이고, 죽었다.
우.
옷에 걸렸다.
딜 많이 하면 뭐하노 자리야야. 뭐 할라나? 우리 거점 바로 갈까요? 어떻게 할까?
어쩜? 아, 티피
그냥 일단 티피는 태워드릴게.
아, 아니, 아니면, 아니, 그냥 가자, 그냥 가자.
그냥 티피만 태워드릴게.
어, 그냥 티피만 올게.
할 줄 몰라서.
이쪽으로 이 층 쪽으로.
음, 둘 다.
아니다, 아래쪽으로.
어, 볼. 오, 나이스.
아, 어떻게 한 거야?
오. 어, 저 개피.
라인 뭔 일이?
볼 개피.
어, 어, 이거, 이거,
어, 아, 볼.
키리코 컷.
볼 개피였는데.
폴원 컷.
나이스. 볼, 볼 나이스. 거점 먹고 먼저.
살렸어요. 올 살렸어요.
들어온다.
거점 먹었는데 뭐 이거 비비는 거. 잠깐, 잠깐, 깨우지 마봐, 깨우지 마. 하나, 둘.
어, 죄송해요. 제가 깨웠어요.
오케이. 어, 됐어, 됐어. 오케이.
와.
뭐 소리 나는데?
죽을 뻔했네. 아니, 토르 너무 아픈데 메르시 달고 오니까.
잘 가.
자살 나이스. <laughs> 어, 너도 잘 가.
너도 가.
<laughs>
덩크 있다.
던질까 말까 합계가 안 돼.
어, 아, 앞에 나, 나, 나 피 한 번만.
영혼의 두용가.
아니, 일부러 죽은 것 같아. 리스폰 안 보이게 하려고.
아, 그런 것 같아요.
어.
예.
해저드?
해저드.
무슨 자신감이야?
오, 나이스 힐 밴. 해저드, 나이스. 오, heal ban nice. 오. 정크 잘 가라. 아, 까비.
라인 나왔네요. 오버워치 라인을 꺼냈네.
잘 가라. 아,
카이저가 있는데.
카이저.
라인 방벽만 한번 딱 우리 갈아줄래요?
네. 라인, 라인. 나이스.
메르시카!
나이스.
메르시카!
다 잡아, 다 잡아.
없어.
뭐야.
잡을 게 없어. 아쉽다.
어디 어디 숨어 있을 데 없나?
온다, 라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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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봐요.
정면. 네. 어, 폭탄.
맞아, 깼어, 깼어, 깼어.
나이스.
메르시온!
거점 뭐야?
어, 그쪽 뭐야? 어, 이 뭐야, 누구야? 어?
라인 들어가거든요, 거점에.
나이스.
피가, 피가 없는데요.
메르시 개피. 어, 라인 왔다. 어, 나이스. 두명. 뭐야, 거기. <laughs> 뭐야. 뭐야.
오는 것 같아서 숨어 있었어.
아, 잠복 좋은데? 어, 뭐야.
아니, 이건 진짜 내 거였는데, 이번 판은.
와, 관통?
오.